안녕하세요. 히데 스마트 주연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히로시 마리오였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으로 마인크래프트 인첸트 배틀 머리 돌려 파워.
인첸트 배틀입니다. 인첸트 배틀. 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준비물 아시죠?
자, 네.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철 세트하고
음, 철,
그 다음에 칼은
철, 이거
다이아몬드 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재, 재밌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인첸트 테이블. 근데 경험치 좀 필요 없습니다.
왜냐?
그냥 해도 돼요.
맞아요. 그냥 해도 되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게 뭐였더라? 부라고 쓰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맞네. 그 다음에 책장.
여기다. 여기다.
책장 만들어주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배, 어디서 배틀하실까요? 일단, 일단,
전 여기 하겠습니다. 여기.
요것도 필요해. 참나무 판자도 필요해요. 왜냐하면, 할 때, 어, 고, 네, 그러니까 어디 있죠?
경기장을 만들어야 돼요.
여기. 그냥 여기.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다. 칸 딱 맞췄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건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자, 그 다음에 책장.
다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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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오. 자, 참나무 판자로 경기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평평한 곳이라 가지고 괜찮습니다. 경기장은 여기 참나무 판자 있죠? 이걸로 만들면 됩니다. 쉽죠? 음, 사, 오, 육, 여섯 개? 아니, 일곱 개 하자. 하나, 둘, 칠 곱하기 칠 할까? 아니다, 칠 곱하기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도 만들게요. 일단, 이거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만들게요.
일곱, 여덟, 아홉 개. 됐고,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됐습니다.
어, 뭐야.
경기장 준비가 됐고요.
아, 돼지가 했나? 이거, 이거 했지. 막아줄게요.
바닥도, 바닥도 다 이걸로
나무로 하니까 더 멋질 것 같습니다.
음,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만들자, 사 층.
사 층까지로? 오케이, 난 바닥 만들기.
어, 이거 쉽죠? 아주 쉽죠?
아주 쉽죠?
문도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만들면 더 편리하겠죠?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두 칸 더 올라가면 됩니다. 네, 됐고요. 올라가서 하자.
자, 바닥은 완료했습니다. 여기까지.
음, 편한 점이 뭐냐면 지금은 이렇게 하면, 오, 너무 편해가지고, 음, 편해요.
도도도도도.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저, 제가,
좀 경기장이 좀 작죠? 경기장이 작으면 더 재밌습니다.
네, 그러면 가까이 싸우면 뭔가 좀 있기 때문에
됐습니다.
해도 돼. 자, 지금 오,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왜 한 번 이거 올라가 버렸어? 왜 밑에는 뭐야? 아, 이거 부수면 안 돼.
따다다다다다다, 따다, 따다다다다다. 너 뭐하고 있어? 위에 뭐하고 있니?
다, 다. 아, 여기가 아닌데.
이렇게. 뭐하세요?
아니, 뭐해?
지금 내가 칠 곱하기 구로 했거든? 그러면 집처럼 할 거야? 지붕에.
어, 집처럼.
아,
아니야. 좋아.
아, 칠 곱하기 구 집.
아, 뭐야.
됐어.
데스. 아, 맞아.
자, 여기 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개다.
문.
마지막 한 개.
문.
뚜뚜.
문.
문.
윤선이 어디 들어올 건가요?
저는 여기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여기를 놓을게요. 여기에 바로 여기 있고 여, 바로 여기 있으니까 여기 할게요.
네, 여기에 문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아,
저는 참나무는 필요 없고 제 저는 햇불 햇불이 필요하네요.
자, 햇불.
그, 그 전에.
제가 설치하겠습니다.
근데 시프트라이트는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바닥인가 뭐 그런 곳에 깔아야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음, 다 해보자. 여기.
똑바로 다 채워서, 다 채워서.
똑바로.
여기 사이에는 안 되거든요.
음, 그냥 이렇게 하자.
사이, 사이에다가는 안 되고.
됐어. 됐고. 여기 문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윤서님 문 닫아주시고, 아, 문, 문 달아주시고. 자, 준비는 완료했거든요.
아, 문, 아직 한 개 있어요. 근데 문이 어디 있지?
문 있죠.
여기쯤에 있었는데. 여기 있다. 참나무. 저?
자, 제가 만든 거 하겠습니다. 저기는 윤서가 만든 거고요.
자, 스마트 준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잠깐만요. 아. 되지? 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스마트 준서 거.
아, 강타 파이브 좀 이따가 하자. 호흡들이. 폭발방어. 아, 이거 인첸트 너무 굉장히 오랜만에 해가지고. 오! 아, 가시투. 오, 가시투 나중에 두고 본다. 오, 원거리.
오!
원거리. 아, 이거 아니지. 모자가 제일 우선이야. 아, 오, 발화투? 제발. 아니, 칼이 제일 좋아야 돼. 근데, 가시투! 아.
근데, 어, 일, 이, 삼도 해도 돼요.
오, 방어들이 좋았어.
일, 이, 삼에서 한 개 골라주세요.
경시정부 오, 날카로움 투라도 하자.
일, 이, 삼에서 한 개.
날카로움 투라도 하자.
이제 저! 가보겠습니다. 핫, 출발!
자,
제발. 첫 번째. 방어, 폭발방어, 경고.
저 좀, 아, 저 좀 안, 안 좋거든요?
여러분.
조금 안 좋아요, 저는. 나, 그 대신 날카로움 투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원거리, 원거리 삼, 원거리 일, 원거리 오, 뭐야? 원거리 일단 이거 어쨌든 이거.
아, 원거리 폭발, 왕, 원거리 방어래요.
방어, 하얀 방어, 경고, 하얀 방어 가자.
하얀 방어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가시!
오, 가시!
기타나카, 폭발방어 같이 가자. 제발 이거 제일. 바이블.
빨리 합시다.
오! 날카로움 일 가보자.
오, 날카로움 일도, 오, 날카로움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한번 가볼게요.
네.
날카로움이 제일 중요해. 아, 말, 아시죠?
날카로움이 제일 중요해. 자, 서바이벌 바꿔주시고 여기 안에 들어갑시다. 서바이벌 바꿔주세요.
저요?
나가면 반칙, 나가면 그냥 제가 이긴 겁니다. 만약에 윤서가 나갔다. 그럼 내가 이긴 거야, 그냥.
근데 여기에 그냥 다 놓으면 어, 그냥 나, 아, 나갈 수 있는 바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나갈 수 없어요, 절대. 나가면 그냥 실패해요. 빨리 서바이벌로 바꾸세요.
아니, 아, 스마트 신세계를 만들었잖아요.
아, 맞다. 아, 그걸 내가 몰랐네. 아, 아니, 내가 윤서가 계속 맵 만든다고 해가지고 깜빡했어.
자, 서바이벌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우비 시작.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너 그렇게 끝에 있으면 안 좋을 텐데. 크크크크크. 어쩔 수 없죠? 오, 좀 한데. 격돌 간다, 격돌. 격돌 간다, 무.
아, 잠깐만! 뭐 이상한 게 됐어. 됐어. 하자자자. 아, 호트, 호잇. 하, 저거, 저거, 호아시아. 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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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파요. 응, 안 아파.
어.
뻥이었지롱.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리 와. 하.
일로와, 일로와.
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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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 거기 있어서 고맙습니다. 오, 오, 위험해.
이 녀석 도망가. 그러면. 돌돌.
죽어라! 죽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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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위험해, 위험해. 으아, 으아! 살려주세요!
야!
아!
슬라임이야, 바보. 마미, 마미.
아.
이겼어. 날카로움 이 대. 날카로움 일로.
아, 내가 갑옷이 안 좋았어, 갑옷이.
이겼어. 날카로움 내가 이고, 아니, 내가 날카로움 일이고, 형아가 날카로움 이인데, 근데 내가 이겼어.
근데 날카로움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다. 방어가 나와야 되는데, 내가 방어 한 개 있었거든?
방어 하나도 없었는데?
아.
그리고 일이었는데 이겼네.
자, 그리고 없어, 없애주세요, 저거.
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기대해주세요.
너 다쳤어.
다쳤어? 내가 왜?
너는 다쳤기 때문에 다쳤어. 자, 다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왜? 왜 다쳤는데?
철갑옷.
다쳤는데.
철하고 다이아몬드 칼.
이거 내 거.
됐어. 이거 내 거. 제발, 제발, 제발.
아직 안, 시, 지금 시작했어요?
오, 가시투?
벌써?
네. 가, 어, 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발화투. 어차피 발화가 제일 중요해.
뭐가, 뭐가.
날카로워!
뭐야!
방어포!
제 기계 되니까 마지막에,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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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나 이거 해버렸네. 아, 아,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야.
형, 형.
어우, 뭐, 어쨌든, 너무 잘 됐다. 날카로운 뽀가 나오네. 야, 이거 제일 좋다. 날카로운 마검. 발하 이에 날카로운 뽀에 전리프로 헤이트 쓰리에 밀치기 이. 야, 밀치까지 붙어 있으면 완전 좋은 거지. 하, 이러면 내가 저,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그래도 배틀 해봅시다. 하하하하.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갈까요?
이거, 아이고, 이거 내가 졌다. 칼.
랄랄랄랄.
와우, 바비큐 is 다이아몬드 칼 삼 레벨.
다이아몬드 칼 날카로움 쓰리?
삼.
날카로움 삼이야. 나 날카로움 사인데.
와, 시작.
시작.
아, 살려주세요. 와우.
어, 잠깐, 너 갑옷 안 입었잖아.
뭐야?
갑옷을 왜 안 입어?
<laughs> 근데 바꿨어요.
그럼 너 한 번에 죽어. 자, 서바이벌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이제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원고. 어, 좀 무서워, 나도.
아, 뭐야?
나 발하거든?
뭐야, 뭐야?
불에 타라, 방해를 해라, 우리.
아, 잠깐만. 아!
<laughs> 야! 야, 윤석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원. 경고들이. 오, 날카로운 줄이 나왔네. 그래도 경고들이. 아, 방어가 없었어, 윤서가 그냥.
그래, 내가 방어가 없었단 말이야.
날카로운 뽀? 얘는 날카로운 줄인데. 난 발화가 붙어있겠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음.
마지막 관 결승전 해보실까요?
네.
결, 경, 경, 과연 마지막 승부.
자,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승부.
그냥 내가 이기 따따따따.
음, 잠깐, 뭐야. 잠깐, 왜요? 바꿨는데. 오케이. 됐어.
내 건 나는?
너도 바꿨잖아, 이제.
아닌데? 안 되는데요?
안 됐어. 다시 나갔다 들어가 봐봐. 그럼 되지.
아니지, 형아. 다시 해봐. 다시.
왜 너가, 너가 들어가, 다시 해봐봐.
아니지, 한번, 한번 해봐. 아까 기본으로 돼 있었어.
기, 기본으로 해도 된다니까. 다시 나갔다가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하, 하, 한번, 아, 나가지 말라고.
아니, 하, 해.
일단,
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갔다 들어, 아, 나갔다 들어가도 안 되잖아.
일단은 내 방이잖아.
어, 뭐야. 되네?
아니, 바보세요?
어? 뭐야. 아까는 안 됐는데. 아, 나 여기, 거기서 바뀐 줄 알고 그랬다. 아, 그렇습니다.
나 이제 바꿨지, 너가. 자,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것도 굉장히 또 되네요.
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 발화투?
뭐야?
가시투?
뭐야?
파, 파, 하얀 방어.
가시, 가시투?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야 돼. 뭔가 이거. 제발, 칼!
방어 쓰리! 오케이, 방어 쓰리!
오케이! 저, 잠깐만, 잠깐만, 아까랑, 아까랑 인챈트가 똑같아, 칼이.
투.
와, 아깝고, 이거.
물각기.
오, 방어들이?
방어 일. 방어 일 가자.
오, 모자.
제발, 이거.
모자가 더 비용 많이 주니까.
아이씨! 아니, 왜 날카로움이 없어.
다시, 물갈기.
발학 투가 왜 나와?
제발. 아, 안 나왔어.
아, 뭐야. 벌써 아침이 돼버렸네.
경고들이. 방호! <laughs> 야, 너 어떡할래?
예.
아, 이거는 아쉽고.
나 지금 날카로움이 아니고 그냥 그냥 마하투야.
나 아까랑 인챈트가 똑같아. 칼이. 칼 인챈트가 똑같아. 완전 세.
아, 설마 설마 날카로운 뽀?
어.
아, 졌어. 안 할래.
아, 왜요? 포기를 하지 마. 포기를 하면 안 된다.
포기하래.
이리 오세요.
알겠어. 아, 아,
아, 공평하게 합시다. 공평하게. 너가 이길 수도 있어.
어차피 지는 건데. 아니야, 내가 이렇게 날카로움도 없는데 시작?
시작.
근데 나 오 분에 어, 방송이다. 봐봐. 어! 한번 때려보세요. 하나 더 봐. 봐보요. 때려보세요. 한번 때려보세요. 저.
반피, 이 피면 <laughs> 내가 이겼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가 왔는데 그냥 해보지.
준비 시작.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 할아버지로 발사. 오, 좀 아픈데. 근데 네가 발화가 있어가지고 조금 강할 수도 있어. 밀치기거든, 나.
바할투야. 나 바할투거든.
그래, 잘 가. 그래, 잘 가.
안돼.
그래, 잘 가. 그래.
안 아파?
아니, 난 안 아프지.
아, 뭐야.
내 방어가 얼마나 많은데. 와, 발화 이가 나왔었구나. 어, 이렇게. 아, 윤서도 괜찮았어네, 이렇게.
잠깐만요. 멈춰보세요. 그대로. 아, 눈 감아요.
이건 제 거고, 발화 이고, 방어 원, 방어 쓰리, 방어 쓰리.
눈 감아 봐봐요. 잠시만. 잠시 눈만 감아보세요. 눈 감아보세요.
네, 눈 감을게요.
아, 그냥 못하겠다. 다이아몬드 칼을 나한테 줘야 되는데 못해.
그래.
아이!
<laughs> 엄청 아프지?
봐봐요. 봐봐요. 아, 아직 아니에요. 보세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체력 다 안 달았어요. 자, 됐습니다. 해보세요.
자, 얼마나 피가 달지? 와, 잠깐만!
와! 와, 이거 무한비팔이야!
와, 일곱 칸 달았나? 한 일곱 칸 단 것 같은데. 육 반? 여섯 칸 반?
육 반?
여섯 칸 반 된 것 같은데.
육 학년? 아니, 아니, 삼 학년 육 반.
자, 진짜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네.
자, 어, 이거는 어차피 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건 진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구!
바로 결승전, 진짜 결승전 가보겠습니다.
가! 지, 진출 결승전 두 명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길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해주세요.
야,
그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라고. 가라고.
아니야, 내 거야.
알았어, 한번 바꿔보자, 그러면. 다를 수도 있어.
바꾸면 어떻게 되지?
그럼 뭔가 좀 고를 수도 있어.
아, 아 뭔가 좀 윤서 인챈트가 안 좋은데. 윤서 거, 윤서 거 안 좋은데.
왜?
아까랑 똑같은 것 같아.
아니지, 아까 내,
물갈퀴! 아, 물갈퀴. 아, 강타. 아, 강타 너무 안 좋아.
아, 나도 아니, 나, 아, 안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
아,
뭐 다 다 안 나온 거야.
강타자 그냥. 아, 몰라. 어차피 갑옷도 좋아야 돼.
아, 뭐야. 아니, 형,
아, 이거 뭐냐고. 엄청 나쁘잖아. 윤서 거 제일 뭐, 제일, 제일 약해. 제발! 와, 이거 너무하다. 아, 이거 뭐야. 아, 이, 인체들 다 안 좋아. 운이, 운이 안 좋아.
아니! 아니, 다이아몬드 칼이 왜 이거야? 보세요. 다이아몬드 칼이 왜 이거.
다, 전리프 해도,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바하. 바하 일 가자. 하야?
아.
야, 모두 보여. 소개, 소개시키기 시작! 자, 첫 번째 준서 먼저.
어, 저는, 자, 저는 모자가 하얀방어 어뜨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흉갑, 어, 몸, 몸통이 폭발방어 뽀하고 가시투, 그 다음에 다리 보호대는 폭발방어 뽀, 그 다음에,
뽑아. 빠, 뽀. 물갈퀴 쏘이, 어, 경고 쏘이.
어, 부츠 말이죠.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 검, 강타뽀 경고 드리거든요.
자, 저거.
하.
아, 뭐야. 오케이. 한번 가보 보여줄게요.
자, 윤서 거 투구가 하얀방어하고, 하얀방어하고 호흡들이하고 경고들이. 그 다음에 흉갑, 갑옷이 몸통이 가시 투구요.
가시, 가시 투.
다리보호대가 원거리 공격방어 뽀래요. 폭발방어 뽀, 철부츠. 오, 다이아몬드 검 발화하고 절치동물 격파네요.
자, 한번 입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바이벌로 바꿔주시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아, 떨어졌어요.
<laughs> 타이밍 너무 잘 맞췄어.
그러게. 자, 게임.
자, 둘 다 안 좋은 인챈트거든요. 그,
자, 봐봐요. 다 알잖아요, 모두 다. 맞죠?
네.
쓰리, 투, 원, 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따다다다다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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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너 뭐야? 너 발, 왜 발화가 아프지? 아, 나 질, 질 것 같아.
아, 잠깐만. 안내 문자가 왜 나와? 아, 뭐야?
다시 들어오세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 아쉽다. 이게 진짜. <laughs> 진짜.
자, 들어오세요. 자, 왔네요.
진짜.
자, 준비 시작.
아직 아니에요. 잘 안 들어왔어요.
시작.
시작! 시작으로 떴습니다. 하미마마마마마 뽀뽀해주세요.
참여가 시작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마.
아, 발화가 왜 아파? 발화 너무 아파.
하다다다다다 하다다다 하다다다 하다다, 하다다다.
아, 진짜 도망가. 너 가오 왜 이렇게 좋아? 좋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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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 녀석, 거기 점프해.
으, 저 녀석 강하고, 강하구만, 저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어, 왜 이렇게 인챈트가 잘 됐어, 저 녀석. 발화가 너무 잘 된 것 같아.
오, 나갈 뻔했네.
아이, 충전 뭐야. 어? 사람 실례, 실례. 실례 나.
싫어. 응, 안 돼.
호호호호호호호. 점프, 점프, 점프.
응, 안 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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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저 한 개가, 어떤 게 한 개가 빠진 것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진짜야? 한 개 빠졌어?
나 지금, 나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 체력이. 몇 번 때리면 이길 수 있을 거야.
오.
어, 도망가시겠다? 어, 이거지?
안 돼! 아니, 이건 당연히 내가 이기지.
어, 뭐야. 가시투. 어, 이렇게 됐대요, 일단. 어우. 발화가 있는데 내가 이겼어. 와.
아니, 이건 반칙이죠. 이건 반칙. 아, 저가 갑자기 나가져가지고 그런 거죠.
이거, 이거 내 건, 이거 내 거예요, 내 거.
아, 도망가.
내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짜란짜란.
그만 좀 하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후.